제목: 신존재의 우주론적 논증. 1. 서론. 모든 존재는 어디에서 시작되었는가? 라는 질문은 철학과 과학, 신학이 공통으로 제기해온 근본적인 물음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철학적 해답 중 하나가 바로 우주론적 논증, Cosmological Argument입니다. 이 논증은 우주의 존재 자체가 원인을 필요로 한다는 전제 위에서 그 원인이 무엇이며 어떤 성격을 가져야 하는지를 이성적으로 분석합니다. 신존재에 대한 우주론적 논증은 단순한 종교적 호소가 아니라 논리와 관찰에 기반한 합리적 철학적 귀결입니다. 2. 모든 존재는 원인을 필요로 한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사물과 사건은 자기 자신으로 인해 존재하지 않고 외부 원인에 의해 존재하게 됩니다. 이 전제를 따르면 이 세계는 원인의 연쇄 위에 서 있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나무는 씨앗에서, 씨앗은 다른 나무에서 비롯되었고 그 모든 흐름을 따라 올라가 보면 더 이상 다른 것에 의해 생겨난 것이 아닌 최초의 원인을 만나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원인의 사슬은 무한히 뒤로만 미뤄지고 현재 존재하는 세계는 영원히 시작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3. 제1원인은 스스로 존재하는 절대적 존재다. 이처럼 모든 원인의 흐름을 설명하려면 스스로 존재하며 다른 것에 의존하지 않는 제1원인 이 필요합니다. 이 제1원인은 시간과 공간, 물질과 에너지에 속하지 않으며 존재의 시작을 가능하게 한 궁극적 존재여야 합니다. 이러한 존재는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무한하고 불변하며 절대적인 실재여야 하며 철학과 신학은 이 존재를 하나님으로 이해합니다. 4. 현대 과학도 이 논증을 지지한다. 빅뱅 이론은 우주가 약 138억 년 전 하나의 특이점에서 시간과 공간과 함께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는 우주가 영원한 것이 아님을 뜻하며 시간의 시작점 이전에 작용한 원인이 존재해야 한다는 주장과 일치합니다. 따라서 우주론적 논증은 과학과 모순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 강화됩니다. 5. 결론. 우주론적 논증은 모든 존재가 원인을 필요로 한다는 상식적 전제로부터 출발하여 자기 원인을 갖지 않은 절대적 존재인 신의 존재로 나아갑니다. 이 논증은 단지 종교적 신념이 아니라 논리와 철학이 안내하는 합리적 귀결이며 현대 과학적 우주관과도 조화를 이룹니다. 우주의 기원에 대한 진지한 탐구는 결국 존재의 근원을 넘어 창조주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유의 길이 될 수 있습니다.